2025년 10월 19일 미국 콜로라도주 커머스시티에 위치한 딕스 스포팅구즈파크에서 열린 LAFC의 원정 경기가 열렸다. LAFC는 콜로라도 상대로 치열한 승부를 펼쳤고 결과는 2대2 무승부를 펼쳤다. 선발로 나선 손흥민은 이 경기의 중심이었다. 전반 42분 데니스 부앙가의 날카로운 침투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시그니처 기술인 step-over로 수비수를 제치고 정확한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 이는 그의 MLS 진출 후 9번째 골로 팀이 왜 그에게 거액의 이적료를 투자했는지를 완벽히 증명한 장면이었다. 국가대표 경기에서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던 그는 팀 유니폼을 입는 순간 완전히 다른 선수로 변한다. 전술적 제약과 막중한 책임감에서 벗어난 손흥민은 본능적으로 움직이며 상대 수비수를 무너뜨리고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했다. 손흥민의 활약은 득점에서 끝나지 않았다. 추가 시간 48분 그의 날카로운 코너킥이 라이언 포트스의 머리를 정확히 찾아갔고 포트스의 헤더슛은 골대를 강타하며 아쉽게 추가골 기회로 이어지지 못했다. 비록 득점은 아니었지만 이 장면은 손흥민의 세트피스 능력이 얼마나 위협적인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순간이었다. 후반전이 시작되자 홈팀 콜로라도의 반격이 시작됐다. 팩스턴 에런슨이 박스 오른쪽에서 날린 오른발 슛이 골문 오른쪽 상단을 가르며 동점골을 만들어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실점이 아니었다. LAFC의 베테랑 골키퍼 위고 요리스가 공의 궤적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며 순간적인 실수를 범했고 손 쓸 틈도 없이 공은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다. 경기 흐름을 뒤집은 이 장면은 콜로라도에게 자신감을 불어넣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흐름을 탄 콜로라도는 87분 올리버 라라스의 정교한 크로스를 받은 데런 야피가 수비 사이를 뚫고 헤더로 역전골을 터뜨렸다. 그러나 LAFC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종료 직전인 후반 90분 앤드류 모란이 페널티 박스 중앙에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극적인 동점골을 성공시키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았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무승부가 아니었다. 손흥민은 골을 넣었고 골대를 강타한 찬스를 만들었으며 세트피스와 연계 플레이까지 경기 전반을 지배했다. 특히 국가대표 소집으로 한동안 자리를 비웠던 부앙가와 함께 복귀하며 LAFC의 공격 전개는 완전히 달라졌다. 손흥민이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고 부앙가가 측면을 파고드는 순간 LAFC는 전혀 다른 팀으로 변했다. 대표팀에서 고전하던 그가 클럽에서 폭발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이유는 명확하다. 팀은 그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술을 제공하고 그는 그 안에서 본능적으로 움직이며 상대를 파괴한다. 손흥민이 왜 MLS에서도 절대적인 존재인지 그리고 그가 돌아오면 팀이 왜 달라지는지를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킨 경기였다. 현지 네티즌 반응을 함께 보겠습니다. Step over 진짜 미쳤다. 마무리도 간결하고 완벽하다. 쏘니야 국대에서 고생 많았다. 쏘니 정말 멋지다. 9호 골 축하해. 플레이오프도 화이팅! 국가대표에서 받은 스트레스 이제는 우리 쏘니 즐겁게 축구하는 모습이라 너무 좋다. 손흥민 요즘 계속 왼발로만 골 넣네. 대단하다. 저 상황에서 저게 어떻게 가능하지? 미친 거 아니냐고. 부앙가의 스루패스에 이은 손흥민의 개인기와 마무리 죽인다. 최고의 골잡이 손흥민 진짜 멋지다. 이게 바로 손흥민다운 골이다. 진짜 최고다. 쏘니 사랑해. 대박골이다. 손흥민과 롭 홀딩의 미니 북런던 더비. 우아한 움직임과 슈팅. 이게 바로 손흥민이다. XG 0.04에서 넣는 미친 골. 월드 클래스 쏘니. 역시 양발의 장점이 돋보인다. 감아차기에 이어 또 하나의 시그니처 골. Step over 후 슛. 뭐 이런 피니셔가 다 있지? 정말 놀라운 골이다. 손흥민. 말도 안 되는 골. 다이너마이트. 홀딩을 괴롭히는 손흥민. 볼 때마다 안 질린다. 손흥민의 결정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거 손흥민 시그니처잖아. 헛다리 치고 무각에서 왼발 슛으로 넣거나 먼 포스트로 감아차는 그거. 홍명보는 LAFC 감독에게 손흥민 쓰는 법을 좀 배워야 할 듯. 손흥민은 약발이란 게 없다. 손흥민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는 홍명보야. 이렇게 쓰는 거다. 내 손흥민. 그의 스피드와 마무리는 말 그대로 환상적이었다. 환상적인 골이었다. 그 전에 보여준 페인트도 훌륭했지만 내 눈을 사로잡은 건 순간적인 첫 터치였다. 빠른 패스를 단 한 번의 터치로 멈춰 세우는 건 진짜 월드 클래스다. 진짜 최고다. 나는 미국인이지만 손흥민이 MLS에 오기 전까지 미국 축구를 본 적이 없었다. 손흥민은 여전히 월드 클래스다. 부앙가와 손흥민은 MLS 최고의 듀오가 될 거야. 한국에는 손흥민과 호흡을 맞출 선수가 없어서 아쉽다. 여기까지가 네티즌 반응이었습니다. 이 경기가 끝나고 남은 건 단순한 무승부의 기록이 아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한 팀의 전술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리고 한 선수의 존재감이 팀 전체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를 증명한 90분이었다. 중요한 건 공격 포인트가 다가 아니다. 손흥민이 뛰는 순간 LAFC의 축구는 방향을 갖고 움직였고 상대 수비는 끊임없이 흔들렸다. 오늘 경기는 단지 한 시즌의 한 장면이 아니라 MLS 무대에서 손흥민이 어떤 의미로 남게 될지를 보여주는 이정표다. 대표팀에서의 부진, 책임과 압박 속에서 잠시 잊혔던 본연의 축구를 팀에서 다시 찾아냈고 그 축구는 팬들을 열광시키기에 충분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향한다. 손흥민이 이끄는 LAFC는 더 이상 한 명의 스타가 있는 팀이 아니라 리그를 흔들 수 있는 거대한 잠재력을 품은 클럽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여전히 같은 표정을 짓고 있는 손흥민, 이 경기가 말해주는 건 단 하나다. 그는 여전히 월드 클래스이며 아직 보여줄 것이 남아있다.